사탕 계속 진행하죠. 올라가는 다이아 발견하고 있었죠.
잠시만. 마법 풀들을 어떻게 만들죠?
흑요석 4개랑 다이아 2개랑
흑요석 책 하나.
응.
오케이. 아, 저 지금 재료가 두 개만, 딱 두 개가 부족해요.
뭐야?
흑요석 하나, 이거 석 하나.
올라가서 만들어. 소 잡아서.
지금 방송 아닙니까?
방송입니다.
왜 반말인데?
네, 하면 안 됩니까? 그런 증거도 없습니다. 네, 한번 프로그레스 한번 더 보자.
저 그거 발견했어요.
뭐요?
에메랄드. 제가 가다가 다이아 발견하면 솔직히, 올라가다가 발견한 게 조금 정말 재미가 많아요.
그거 아세요?
뭐요?
저 새로운 동굴 발견했어요.
거기서 다이아 발견하세요. 그리고 저
아, 우리가 갔던 데네요.
맞아요.
저기 있어요. 햇불. 아, 네. 우리가 다이아 곡괭이를 깼어요.
다이아 곡괭이를 찾다뇨.
아니, 그런 게 아니고. 아, 다이아가 희귀한 거가 아니었으면 좋겠다.
근데 에메랄드 찾기가 좋아요.
겨우하네.
아니요, 저 두 개 캤는데.
네?
에메랄드.
아직까지 포기하면 안 됩니다.
네.
응. 다 햇불에 의해 없어졌다. 자갈이. 가지고. 그래, 너무 올라갔어?
응.
어? 잠시만, 아직.
드디어 앞에 나왔어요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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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휴. 이름표가 떠요.
에이. 여기 나온 흔적 있네.
여기! 헤이! 뒤에!
오! 우린 첫 세트를 입었어. 가자, 가자.
어, 닭이다. 솔직히 말하고 보니까 우리 먹을 게 없었네요.
네. 오, 소다! 소로 그거 만들 수 있잖아. 책. 그래서 펜슬도 필요해.
스테이크는
나이스. 네. 흑요석 있어요?
네, 3개밖에 없어요.
한 개 더 캐야겠네. 님은?
도대체 당신은 몇 개 있길래?
저요?
그죠?
빵개.
어? 여기 있을 법한데. 같은 소리야.
조금씩 가까워지고 있다. TP 타세요.
아, 네.
똑똑똑똑.
룰루룰루루루루루루.
안녕하세요.
네. 어디입니까, 그 정도로?
제가 그냥 거짓말 친 거예요. 님이 너무나 안 와서.
네.
오, 꼭대기다. 저기 한번 가볼래? 평지. 평지다. 한번 가봐야지. 핫. 나이스 몰락. 이제 평화 풀자. 스테이크는 준비해야 해. 스테이크 준비하자.
스테이키, 스테이키, 스테이키.
빨리 평화 푸세요.
네, 풀었어요, 스테이키.
밤으로 만드세요.
아, 나 이거 할 거임.
뭐요? 빨리요, 밤으로 만드세요.
토끼고기.
저 싸우고 싶어요, 빨리요.
안 돼요. 일단 집부터 만들고 가죠.
왜요? 네.
일단 TP 하세요. 여기서 집 지으세요.
다섯,
응.
다다, 다섯.
조약돌 드릴까요?
아니요.
여기요.
밤됩니다.
여기요.
싸우세요. 아, 싸우세요. 님 뭐합니까, 지금.
아, 님.
싸우세요.
아, 저는 양털 구할 겁니다.
빨리 싸우세요. 지금 뭐합니까?
양털이 필요합니다. 양들이 없어요. 주위에는 치킨밖에 없어요, 치킨. 나이스!
왜요?
석탄. 질리도록 많이 본 석탄. 아, 64개 넘었어. 쓰레기야. 아니, 사탕수수를 오케이. 아. 네. 하고 싶다. 그리고요.
네.
참고로 지금 몬스터들 짱 많아요.
네.
유령직한 인생.
블럭길이. 오. 계속 만들자.
일단 양털 하나만 구할게요.
아, 니, 나 돌 됐다 말아. 이제.
아삿. 천장을 만들죠.
네. 다음에 전장.
오늘부터 오늘 너무 있죠.
문전이에요.
오늘부터 우리는.
5편을.